이게 너무 TMI고 진정한 TMI를 제가 아 진짜 too much네요. 아 죄송합니다. Too much고 또 저 어른처럼 얘기하죠. 구교환의 TMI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티빙 구독자 여러분들, 티버 ER 붙여서 네, 반갑습니다. 티버라고 하나요? 네. 티즐리앤 티버 반갑습니다. <laughs> 네. 괴이가 곧 방영을 앞두고 있나 봅니다. 이렇게 즐거운 선물 상자와 콘텐츠를 티빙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예. 스피드 퀴즈일까요? 제가 이제 이렇게 해서 소울푸드 정해놓지는 않고 튀겨서 맛있는 것들, 근데 튀겨서 맛있는 맛없는 건 없죠. 김말이도 있었고 호박튀김이 아주 알차게 고소하고 달달하게 잘 튀겨져 있었더라고요. 하지만 영수증은 없습니다. 티빙에서 공짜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못 먹는 음식이요? 아, 쑥스러운데? 타이어 못 먹어요. 네, 네. 그냥 그때 기분에 따라 시켜 먹고 싶은 날도 있고, 네. 날씨 같은 음식을 섭취하는 편입니다. 예. 에어프라이 조리 기반의 온도 맞추는 거 되게 어렵거든요. 제품이 다르기 때문에 매뉴얼대로 이렇게 되게 어려워요. 근데 제가 그 촉이 좋아요. 양파 담기 대회에서도 1등을 했던, 이거 너무 TMI고, 라면 한 개 잘 끓여요. 두 개부터는 살짝 주춤하는데 라면 1인분 잘 끓입니다. 3분 카레 잘하고. 두 가지로 압축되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허니, 이거 되게 특정 브랜드인데? 좀 약간 이름 바꿀까요? 허니 자몽 검정티, 허니 자몽 검정차. 예. 그렇죠. 예. 시원한 거 좋아해서 사람이 시원시원하지 못해서 <laughs> 좋아요랑 구독 부탁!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진 않는 것 같고 뭐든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예. 호박식혜, 단호박식혜. 예. 요즘 호박에 좀 제가 관심이 많네요. 단호박 식혜는 저한테 스테디셀러. 일단 식혜 베이스에 호박과 만났는데, 단호박이 만났는데 붓기에도 좋은 것 같고, 그리고 그 맛도 좋고, 저는 얼죽호, 얼죽단호 뜨겁게 샤워하는 거 좋아해요. 예. 마시면서 반신욕하는 거 좋아해요. 단호. 방구석 일렬 다시 봤어요. 예. 모가디슈 팀이 다시 나와서 반가운 마음으로 다시 보기를 시청했습니다. 추천드리고 싶은 게 당연히 먼저 방법? 괴이는 방법과 같은 세계관을 공유하고 있고, 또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해피뉴이어 확장판. 티빙에는 재밌는 게 너무 많아서 요즘, 네. 방구석 일렬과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쌍방. 네.
최근에 친구가 비트를 찍고 있는데 여러분과 함께 공유할 수는 없는 비트네요. 뭐 7부까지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공유할 수는 없는 비트네요. 하와이 했던 극중 캐릭터가 가고 싶은 곳이기도 했고 저도 하와이를 좋아해요. 어디 가지 않기, 마음 가는 대로 있기. 이곳에 햄버거를 먹어요. 햄버거를 좋아해요. 예. 네덜란드에 맥이라는 영화를 가지고 로테르담 영화제에 갔었어요. 근데 거기에 햄버거 챔피언 분이 하시는 햄버거 집이 있는데 그 햄버거를 먹고 싶어서 <laughs> 햄버거를 좋아해요. 예. 잡지를 많이 좋아해요. 예. 잡지로 시간을 이기는 경우도 있었고 지하철 이동할 때는 가판대에서 사보는 잡지가 제일 거의 타임머신 수준으로 시간을 딱 점프해주잖아요. 공간도. 시내 21, 뭐 무비위크, 집콕하면서요. 글쎄요. 그거는 각자 취향대로 햄버거를 좋아해요. 예. 읽죠. 예. 예, 월간괴담은 재밌으니까. 실제로 괴이 안에서 유튜버로서의 활동은 잘 드러나지 않거든요. 오히려 월간괴담 유튜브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좋아요랑 구독 부탁! 스파이더맨 최근작인데 스포일러를 당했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보고 싶어져서 봤고, 스파이더맨 나오는 그 얘기할게요. 예, 그거 보면서 정동극장 생각났어요. 제가 예전에 정동극장에서는 그런 패키지가 있었잖아요. 심야 영화 12시에 시작해서 3편 달리는 거. 혹시 아시나요? 알고 계시죠? 감독님. 네, 진정한 TMI를 제가 보는 거예요. 시네마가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달라요. 네. 집에서 술과 함께 봐야 되는 영화가 있고, 라스베가스를 떠나며 같은 영화는 팝콘 소리가 옆자리에 미안할 정도의 영화도 있었고, 예. 그럴 때는 이렇게 빨아먹죠. 울면서. 진짜 too much네. 성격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예. 핫도그요. 햄버거 라인을 좋아하기 때문에 햄버거를 좋아해요. 예. 예. 혹시 괴이를 기다리고 계신다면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마음 가는 대로 행복하게 잘 지내십시오. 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